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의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 가장 핫한 식단법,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새 여러분들 고지방 다이어트 많이 들어들 보셨죠? 고지방 다이어트, 그리고 간헐적 단식, 어, 저탄수화물, 뭐 굉장히 많은 이름으로 다이어트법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나에게 맞는 아니면 어떠한 다이어트법이 가장 효과적일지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굉장히 기대가 되지 않으세요? 네, 먼저 기본적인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릴 게 있어요. 뭐가 더 좋다, 이게 드, 효과가 있다 없다 이걸 말하기 전에요, 모든 다이어트에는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coughs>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것은요, 사실 다이어트라는 것 자체는, 다이어트는 정말 한정된 기간 내에 하는 행위밖에 안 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식단이 건강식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우선순위 넘버원이 되겠습니다. 다이어트 삼 개월 단위로 이 식단을 먹고 빠져나오는 그러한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평생 갈 수 있는 그런 식단법을 찾는 것이 여러분이 바로 해야 할 그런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함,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식단법이 있는데 고지방 다이어트, 뭐, 어, 간헐적 단식 이런 것들이 다 되기는 돼요. 되기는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다이어트를 내가 평생 할 수 있는가입니다. 내가 평생 고지방 다이어트식으로 먹으면서 살 수 있는가? 내가 평생 간헐적 단식이라 하면 여러 가지 파트로 나뉘지만 뭐 열여섯 시간을 공복 시간으로 하고 여덟 시간을 먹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더 그것을 높여서 열여덟 시간, 여섯 시간이 있는데 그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그것이 가장 관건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나는 그 스케줄이 나랑 너무 잘 맞아. 어떠한 분들한테는요, 사실 간헐적 단식이 최고일 수 있어요. 사실상 제가 봤을 땐 간헐적 단식 일본에서 그 시작한 그분이 의사시잖아요. 의사의 스케줄은 사실상은 일반인처럼 아침, 점심, 저녁을 골고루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스케줄이 나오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신 분들은요, 아예 공복을 후에 먹을 수 있는 시간에 몰아서 먹는 게 어쩌면 그 사람의 생활 패턴에는 훨씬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될 건요, 내가 내 스케줄과 아니면 내 일상 습관이 이 식단에 맞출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건요, 고지방 다이어트가 됐던 간헐적 단식이 됐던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게 있어요. 고지방 다이어트는 어, 그냥 지방을 많이 먹는 게 절대 아닙니다. 모든 식단에는요, 먹지 말아야 될 거는, 몸에 안 좋은 거는 어떤 식단을 하더라도 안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단 것들, 네, 밀가루, 그리고 뭐 튀김, 뭐 이러한 것들은요, 내가 고지방 다이어트를 했든 아니면 간헐적 단식을 했든 피하는 게 좋은 것들은 다 있으세요. 건강에 안 좋은 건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장 기본적인 식단에는 건강에 좋은 것들, 항상 내 몸에 필요한 구성 성분들은 다 포함이 되어 있, 있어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고지방 다이어트나 이런 쪽으로 선호하진 않고 정말로 건강, 건강한 건강 식단을 먹는 것을 저는 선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올바른 식단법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고, 건강 식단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몸에 필요한 그런 구성 성분이 골고루 들어간, 그리고 그 시간에 얽매인다기보다는 내가 꾸준히 평생 먹을 수 있는 식단, 그리고 하나에 몰아먹는 것이 아니고요. 가급적이면 제 식단은 많이 말씀드렸지만 저는 하루에 세 끼를 기본으로 당연히 먹고요. 총 다섯 개 정도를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메인 세 끼와 그리고 중간에 두 끼, 그리고 마지막에 총 사실은 뭐 여섯 개가 될 수도 있어요. 다여섯 개를 먹는데 그 다섯, 여섯 개를 막 이만큼씩 먹는 게 아니고, 세 끼는 기본적으로 이제 내 미어, 큰 걸 먹고 그 사이사이 약간 간식같이 들어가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팅 때나 이럴 때 배가 고플 때는요, 제가 어 가장 주로 삼는 건요, 공복의 시간을 네 시간 이상 갖지 말자라는 주의예요. 왜냐면 배가 고프니까. 몸은 트레이닝, 훈련하기에 따라 달려있지만 여러분들이 공복 시간을 계속 늘리다 보면요, 몸의 시스템적으로 잘 돌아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 네 시간 안으로는 항상 먹도록 제 스케줄을 짜고 있고요. 당연히 그 아침, 점심, 저녁이 아니라 메인 시간이 아니라 뭐 일을 하거나 다른 미팅이 있을 때는 막 밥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건강한 건강 간식을 챙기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는요, 제가 자주 먹는 그런 건강 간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고지방 다이어트 제가 잠시 다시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고지방 다이어트의 사실 포커스는 거의 칠십오 퍼센트가 지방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단백질 십오 퍼센트, 그리고 오 퍼센트가 탄수화물입니다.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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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는데, 그래서 이 오 퍼센트는요, 그냥 야채라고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어, 할 엄두도 나지 않았던 게 야채를 먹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그 칠십오 퍼센트를 다 지방으로 먹는 건 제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진짜 지방이 너무너무 좋고 이렇게 난 평생 지방만 먹을 수 있어 한다면 이 방식을 쓸 수 있겠지만, 이거를 삼 개월만 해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사실상 그걸 그 다이어트 존에서 빠져나왔을 때 그, 그 요요라 그러죠. 그 몸의 밸런스가 호르몬이 깨지면서 살이 확 찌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식단을 들어가실 때는요, 그것을 항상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고지방 다이어트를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 고지방이라고 해서 아무 지방이나 먹는 게 아니고 당연히 몸에 좋은 지방들, 그래서 불포화 지방 생선에서 많이 먹는 것들이 굉장히 좋으시고요. 견과류에서 나오는 것, 올리브유 이런 신, 기름 중에서도 몸에 좋은 아보카도 이런 쪽의 지방들을 말하는 거지, 뭐 지방을 먹는다고 해서 아싸 삼겹살 막 이런 게 절대 아니세요. 어느 정도의 지방이 버터가 또 좋다고 하지만 그것을 또 많이 먹게 되면 문제가 분명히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단을 할 때는요, 되게 얕게 보시고 그냥 그것을 한다기보다요, 이 전체적인 여러분의 삶의 패턴 중에서 내가 어떤 스타일로 식단을 해야 될지 단기간이 아니라 롱텀을 보시고 장기간을 보시고 계획을 세우시는 그런 현명한 여러분들이 보시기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점은요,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요, 매주 업데이트되는 그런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어, 이런 컨텐츠 공유 많이 해주셔서 저한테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